눈과 눈썹의 간격이 멀어지면서 눈썹이 이마 쪽으로 올라가면서 이게 또 노안으로 보이는 아주 결정적인 요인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뷰리님들 뷰티라이프 송유정입니다. 지난주가 벚꽃이 절정인 것 같던데 뷰리님들 벚꽃은 충분히 즐기셨나요? 시간 참 빠르죠. 벌써 사월이에요. 빠른 시간만큼이나 우리 얼굴에도 거스릴 수 없는 게 세월의 흔적들이죠. 얼굴에서 제 생각은 그래요. 중장년층은 굵은 주름 어쩔 수 없어요. 굵은 주름까지 보톡스 등으로 없애려고 욕심을 내다가는 인상이 어색해지는 게 오히려 더 마이너스더라고요. 얼굴에서는 미세한 결주름만 잡아도 피부가 지저분해 보이지 않아서 한결 깨끗해 보이는데 미세한 결주름을 없애는 건 집에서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직접적인 방법으로는 엠티에스가 있겠고, 다음으로는 요즘 다시 유행하고 있는 스피큘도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뷰티 디바이스와 건조하지 않게 꾸준히 기초 제품으로 케어를 하면 결주름은 충분히 집에서도 잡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중년이 되면 주름보다 더 신경 쓰이는 게 있죠. 처지는 눈과 처지는 얼굴이죠. 처지는 눈과 처지는 얼굴을 메이크업으로 수정하는 방법은 다음 기회에 소개하도록 하고, 이번 영상에서는 그동안 제가 수차례 시도를 해보면서 그 중에서 가장 간단하고 효과적인 방법을 각각 일 분을 투자해서 처진 눈과 처진 얼굴을 리프팅시키는 방법을 소개할게요. 나이가 들면 눈 주위의 근육이 약해집니다. 그래서 눈을 눈 주위의 근육으로 떠야 하는데 이마 근육으로 눈을 뜨게 되니까 눈썹이 이마 쪽으로 자꾸 올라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눈과 눈썹의 간격이 멀어지게 되는데 눈썹이 이마 쪽으로 올라가면서 이게 또 노안으로 보이는 아주 결정적인 요인이 됩니다. 주름도 마찬가지지만 처진 눈이나 처지는 얼굴도 그대로 두면 계속 더 처지겠죠. 가속도가 붙겠죠. 그래서 예방과 완화는 꼭 필요합니다. 오늘 이 동작만으로도 처지는 눈과 처지는 얼굴을 예방하고 완화하는 효과가 크니까 매일 꾸준히 해보세요. 먼저 깨끗이 세안을 하고, 제가 일부러 오늘 메이크업을 하지 않았어요. 깨끗이 세안을 하고 두 손가락을 눈썹에 댑니다. 눈썹에 대는 이유는 이마 근육을 쓰지 않기 위해서예요. 두 손가락을 눈썹에 대고 이마 근육은 움직이지 않은 상태에서 눈만 위로 뜹니다.
두 손가락으로 눈썹 주위를 눌러주고 눈만 위로 치켜뜹니다. 이 운동을 하면 약해진 눈 근육이 단련이 돼서 처짐을 예방하고 완화를 시킵니다. 눈 주위와 이마에 아이크림을 발라줍니다. 처진 눈을 끌어올리는 동작으로 광대 근육을 올려줍니다. 눈썹 위에서 헤어라인으로 올려줍니다. 다음은 처지는 눈에 이어서 처지는 얼굴을 올려주는 동작입니다. 얼굴에 크림을 발라줍니다. 손에 약간 남아있는 크림을 이용해서 턱선에서 광대 근육까지 올려줍니다. 다음 동작은 손 관절을 이용을 합니다. 남아있는 크림을 관절 쪽에 좀 발라주세요. 피부를 올려주는 게 아니라 광대 아래쪽에서 광대 안쪽으로 집어넣습니다. 처음에는 얼굴을 정면을 보고 하세요. 근육을 마사지하는 이어서 처음부터 강하게 올리려고 하지 말고 점차로 적응을 시키면서 강도를 조절을 하세요. 처음에는 정면을 보고 하고 점점 적응이 되면 약간씩 고개를 숙여주면은 더 강도가 세집니다. 근육 마사지인 만큼 효과가 큰 대신 단련되지 않은 근육이니까 아플 수도 있어요. 조절하면서 하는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약 일주일 정도는 정면을 보고 하세요. 그 다음에 조금 적응이 되면 고개를 살짝 숙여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고개를 조금 더 숙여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광대 근육이 적응이 돼서 아프지 않다 하면은 정면에서 고개 조금 더 숙이고 조금 더 숙이고 그러면 올라가는 효과가 조금 더 커집니다. 끝으로 이것저것 나는 다 하기 귀찮다 할 경우에는 리프팅 밴드를 활용해 보세요. 제가 이 리프팅 밴드를 여러 개를 가지고 있는데 그 중에서 이걸 저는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게 가장 강력하고 이 아래에 턱선까지 잡아주기 때문이에요. 여기에 밴드가 하나 더 있는데 처지는 턱선에 갖다 대세요. 그리고 이 옆쪽은 얼굴 옆선을 잘 모아질 수 있도록, 안으로 모아질 수 있도록 잘 잡아줍니다. 이 밴드 어설퍼 보일 수 있어요. 그런데 무시하지 마세요. 이게 제법 강력합니다. 집에 있을 때 시간 날 때마다 묶고 있으면은 아래 턱선을 잡아주고 얼굴 라인을 잡아줍니다. 이걸 꾸준히 사용만 한다면 얼굴 라인이 깨끗해집니다. 모든 동작을 마치고 나서는 목빗근을 향해서 림프를 빼줍니다. 차가운 타올로 마사지로 생긴 열감도 떨어뜨리고 유분기도 닦아냅니다. 차가운 타올로 열감을 떨어뜨리고 유분기를 걷어낸 다음에 가볍게 기초 제품을 바르고 마무리하면 됩니다. 오늘 이 동작을 매일 또는 이틀에 한 번 관리해서 처지는 눈과 처지는 얼굴에 좋은 효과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신 우리 뷰리님들 감사하고 다음 영상은 화요일 오전 열 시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